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이번 영상은 앞서 보신 대로 카약과 벨리보트에 장착하는 쭈망 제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카약을 가지고 바다에 나가보면서 이 쭈망을 처음 사봤는데요. 사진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이게 뭐 부력재도 있고 그래서 좋아 보였는데 너무 크더라고요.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크고 보기에는 든든했지만 이게 사이즈만큼 정말 이동이 너무너무 힘들었었어요. 쓰기에도 불편했고 장착하고 나서도 위치를 시키는데도 굉장히 불편하기도 했었습니다. 쭈꾸미를 잡고 나서도 안에서 갑오징어하고 분류하는 것 때문에 약간 뭐 신경 쓰기도 했습니다만 결국 사이즈 문제였어요.
아, 이거 벌써 써야 되나? 쭈꾸미는 여기 들어가자. 저 살림망을 너무 큰 걸 사가지고. 어우씨. 잡는 양에 비해 살림망이 너무 커가지고.
자, 그래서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라고 기막힌 자작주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2년도 8월 판매하는 제품 기준이고요. 첫 번째로는 이 붕어 살림망 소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좌대용 떡밥그릇, 떡밥통 걸이 이거 하나 필요하고요. 이 두 개면 사실은 거의 모든 준비를 끝납니다. 자, 주문했던 제품들이 왔고요. 떡밥통 걸이 이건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릇걸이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살림망 소자 이것도 그냥 사는 김에 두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니퍼하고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정말 재료 준비 깔끔하죠. 이걸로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떡밥통 걸이는 두 개가 들어있지만 뭐 하나를 보관하시고 하나만 만들어도 됩니다만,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저 위에 고정할 수 있는 저 쇠가 있는데 뭐 저건 우리가 쓸 거 아니니까 저 부분은 과감하게 풀어서 버려도 됩니다. 쓸 데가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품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사이즈는 같고요. 고정시키는 부분의 형태가 좀 다르지만 뭐 별 차이 없습니다. 아무거나 하나 잡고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살림망도 꺼내 보시면 사실 작년에 있던 제품하고 올해 제품하고 좀 달라요. 뭐 퀄리티는 어차피 2,200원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열어보시면 실망하실 필요도 없는 <laughs> 정도의 수준이죠. 자, 안쪽에서는 저렇게 막아주는, 뭐 사실 안쪽에서 기어 올라오는 쭈꾸미를 또 막아주는 뭐 장치가 있긴 하지만 별로 뭐 중요하진 않고요. 그리고 보실 때 하단에 저 고리 부분이 있는데 저 부분은 이따가 또 다시 쓸모있는 부분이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타입 A입니다. 뭐 제가 그냥 이름 지어놓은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타입 A라고 하는 것은 일단 저 기존의 살림망에 최대한 손을 덜 가게 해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보시면 저렇게 센터를 잡고요. 그리고 케이블 타이 한 3개 정도 꺼내놓고 일단 위치 잡고, 그리고 나서 안쪽에 있는 강선과 같이 연결해서 저렇게 하나를 묶어줍니다.
뭐 위치를 잡기 위한 거니까 대충 센터 잡기 위해서 대충 하나 묶어 놓고요. 그리고 다시 위치 잡으면서 좌측 우측 이렇게 하나씩 케이블 타이를 장착하면 됩니다. 보기에 이쁘게 정리하려고 <laughs> 센터를 잘 잡으려고 하는 거지 뭐 사실 저게 중요한 건 아니죠. 자, 저렇게 좌우측에서 대충 자리를 잡고 나면 아, 이 정도면 됐겠다 싶을 때 하나씩을 더 묶어줍니다. 그래서 좀 견고하게 묶어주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위쪽 부분이 저렇게 뜨는 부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것도 좀 이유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안지님이 먼저 고안하셨을 때는 사실 이 제품이 아니라 다른 제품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와는 달라진 상황에서 최대한 손이 덜 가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강선은 실제 우리가 쭈꾸미를 잡았을 때 쉽게 저 부분에 쭈꾸미를 밀듯이 해서 이렇게 안으로 빠지게끔 만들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기에는 조금 안 이쁠 수도 있지만 실제 사용을 할 때는 굉장히 편리하게 쭈꾸미를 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저렴한 카라비너 하나는 이 살림망의 하단에 아까 보셨던 이 고리 부분에 쓸 건데요. 이 부분에 이 카라비너를 끼워 놓고요. 그리고 위에 줄이 있습니다. 뭐 이 줄은 대충 여러분들이 한 요 정도, 사실 요 정도라고밖에 얘기를 못 하겠어요. 대충 마음에 드시는 만큼 묶고 그리고 이 카라비너를 여기에 끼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떨 때 좋으냐면 카약이나 벨리가 이동을 할 때 사실 물에 닿는 면적을 좀 줄여줘요. 그래서 달릴 때의 저항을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옆에서 보시면 실제 장착됐을 때 뒷부분이 약간 뜨면서 물에 닿는 면적이 좀 줄어들게 되죠. 뭐 쭈꾸미를 너무 많이 잡으셔가지고 <laughs> 저걸 넘치게 될 정도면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잡고 나면 사실 이동하는데 충분히 도움을 주게 됩니다. 굉장히 만들기 쉽죠? 손이 덜 가게 만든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입 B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타입 A만으로도 사실은 뭐 괜찮긴 합니다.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이걸 뭐 또 성격상 <laughs> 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윗부분을 과감하게 칼로 잘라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잘라낸 부분은 버려도 되고요. 우리는 남아있는 이 아랫부분만 쓰면 됩니다. 뭐 아끼실 필요 없어요. 나중에 뭐 잘못되면 하나 더 사면 되죠 뭐. 자, 이 아랫부분을 쓰게 되는데 보시면 좀 짧죠? 느낌이 짧은데 이 안쪽에 한 단이 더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쭈꾸미가 기어 올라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까지 연결을 해보면 길이는 충분해집니다. 거의 50cm 가까이 되고요. 이 줄을 풀어서 대충 지름을 재어보니까 참 신기하게도 이 강선하고 지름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약간의 차이만 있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럼 또 이제 케이블 타이 시작을 해야죠. 과정은 거의 비슷합니다. 기준이 되는 자리, 센터에 대한 부분 하나 잡고 그 다음에 한 4군데 정도 묶어본 다음에 위치를 한번 잡아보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6군데 정도 이렇게 되게끔 돌아가면서 한번 자리를 잡아봅니다. 그리고 나면 다시 그 사이사이마다 끼워주는 거죠. 그리고 나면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원형이 대충 만들어집니다. 그럼 뒤쪽으로 손에 좀 걸릴 만한 부분 정리하고 이렇게 하고 나면 원형이 되는 거죠. 케이블 타이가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형태상으로는 굉장히 깔끔한 형태가 되죠. 뭐 들어가는 것도 시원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중간에 아까 막혀 있는 것이 없긴 하지만 뭐 시원시원하게 들어가고요. 제 손 길이로 대충 가늠해 보면 한 50cm 정도 되고요. 넉넉한 사이즈로 쓸만합니다. 자, 타입 B와 타입 A 이렇게 두 가지 성향을 보셨는데요. 뭐 본인 성향에 맞게 나는 대충 만들고 그냥 편리하게 쓸래 하면 타입 A인 거고, 그게 아니면 타입 B죠 뭐. 자, 타입 B 같은 경우에 중간에 스텐 강선을 연결해서 앞서 쭈꾸미를 쉽게 떨어내는 것처럼 뭐 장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일단 귀찮으니까 이 정도로 그냥 써보는 걸로 하고 나중에 스텐 강선도 한번 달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한번 만들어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카약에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물에는 갈 수 없으니까 장착한 예제만 보여드리는데, 카약의 경우에는 저 옆에 레일에 있는 고리에 끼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접어서 아까 보신 대로 카라비너를 연결을 하면 부피를 현저하게 줄이게 되죠. 그래서 이동 시에 저항을 줄이게 되니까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게 해줍니다. 카라비너 하나 준비하셔야겠죠. 자, 두 번째로는 타입 B인데요. 이것은 좀 더 심플하게 만들고 뭐 사실 설치하는 부분은 같습니다. 레일에 저렇게 설치를 하게 되고 길이도 충분합니다. 세로로 한 50cm 정도 되니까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뭐 사실 앞에서 보신 것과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구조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자, 그리고 또 팁인데요. 이 과탄산소다 하나를 가지고 아이스박스에 쭈망과 함께 넣게 되면 한꺼번에 두 개 모두 냄새와 얼룩 모든 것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쭈망에서 냄새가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과탄산소다로 깔끔하게 정리하시고요. 자, 이렇게 모든 팁들을 전수해 드렸습니다. 천안지님의 팁들을 전수해 드렸고요. 저도 이제 이 새로운 쭈망 들고 올해는 좀 카약과 함께 바다에 좀 많이 나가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 물 위에서 뵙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모두 안락하시고 이 새로운 쭈망과 함께 만쿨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